<clears throat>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네, 다른 분들 좀 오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동시 시청자 수 열한 명 바로, 바로 시작할게요. 이 채팅창 분리만 좀 해야 되는데. 오케이, 됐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게 일단 이슈가 큰 게 있었죠. 이제 드디어 그렇게 보자기, 어, 그, 오기야, 어, 금이야, 금고 안에만 쌓아놨던 기술을 테스트를 했다. 네, 대규모 테스트를 했다는 부분은, 네, 결론적으로 말해서, 어, 네, 자, 이공이사 십이월 공육일 금요일, 네, 인 제주, 네. <laughs> 자, testnet 결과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을 합니다. 뭐, 뭐, 백 퍼센트 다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티피에스, 네, 센, 티피에스, 아유, 뭐야, 이거. 티피에스를 인식을 못하니? <laughs> 네, 티피에스가 천 정도 안정적으로 계속 나와줬죠? 네, 이게, 뭐, 이더스캔. 제가 지금 놀다가 바로 와가지고 지금 준비가 안 돼갖고 요거 키는 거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러분들 그 말씀드리잖아요. 이 티피에스 단순히 천만 놓고 얘기를 하면 진짜 하수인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이제 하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지금 이더리움 현재 티피에스 십사 점 구 나오고요. 네, 솔라나, 네, 티피에스가 지금 네, 사천백이 나와요. 근데 원장 구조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pruning은 차치하더라도 pruning 차치하고요. 원장 구조하고 합의 알고리즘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리 검증자를 대기시켜 놓고, 예? 놓고 어, 너 검증자 해 하는 것과 이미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당연히 빠르잖아요. 지금 로커스는 예. 예? 검증자가 누가 될지 몰라요. 그리고 각 조건이, 그러니까 각 노드의 조, 상황이 각각 다르다. 여기에서 티피에스 천 이 정도 내준다? 여러분 완전 성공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야, 이더리움이야. 솔직히 staking으로, 그러니까 피오더블유에서 속도가 안 나니까 피오에스로 합의 알고리즘 바꿔버렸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블록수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latest final block이 뭐예요? Finalized block이 이백만 개가 넘을 거예요. 천만 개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천만 개가 넘으니까. 그죠? 네. 여기에서 이제 그, 이거 보실 줄 알죠? 다 last safe block. 마지막으로 이제 안정화된, 어, 블록 수가 이 정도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는 uncle block이 되는 거죠. 예, 여러분들 이 정도는 다 알아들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멤버십 해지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이렇게 공부하셨는데도 이해 못 하시면. 자, 어쨌든 개인적으로 이 testnet을 했는, 어, 테, testnet이 아니지, 그래. 티피에스 테스트를 했는데 가격이 왜 안 올라? 당연히 안 오르죠. 우리만 아는 거고 우리만 관심 사항이니까, 그죠? 왜냐면 여러분들 반대로 놓고 솔라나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이더리움이 지금 어떤 뭔 개발하고 있는지 아세요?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다만 지금 코인 시장은, 예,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비이성적인 곳이라고. 예, 밈코인이 대세이고 나머지 이제 코인들은 그냥 비트 따라서 올라가는 거니까 커플링 돼 있어가지고. 그런데도 아직도 왜 우리 것만 뭐 이렇게 몰라요? 막, 아, 답답합니다. 진짜 참으로. 예, 아직까지도 그러시면 어떻게 합니까? 멤버십을 보시던 그냥 그걸 하시던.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를 안 하고 나서 재단이 왜 이렇게 하지라는 거는 그거는 뭐 불평 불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재단하고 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각 조건이 다른 상황 속에서 티피에스가 천 정도 나왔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좀 괜찮은 거죠, 진짜로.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진을 보면서. 그러니까 기존에, 예? 기존에 아이디씨 센터나 아니면 뭐, 어, 지금 현존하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들은 검증자를 미리 준비해 놓는다는 뜻은 이렇게 다, 예, 세팅이 돼 있다는 거예요. 깔끔하게. 노드들의 상황이 변수가 없고 거의 다 비슷한 거예요. 지금도 네이버가 운영하는 뭐 데이터 센터인데 네이버가 뭐, 뭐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률적인 그 하드웨어를 사용하면은 통, 컨트롤하기가 쉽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노드 각각에 지금 뭐 이렇게 잘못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지금 이거 천 개 노드 테스트 한 거, 한 거, 예, 봇으로 천 개 했잖아요. 이거 각각 그 pruning 들어가 보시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각각 세팅 다 다르게 돼 있어요. 봇들이. 그러니까 얘네가 좀 생각을 갖고 테스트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개인적인 얘기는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 따로 드릴게요. 아무튼 이거는 지금 현존하는 블록체인 중에서 어쨌든 여기에서 포트리스까지 돌려봤으면 너무나도 제가 좋았겠지만, 사실 뭐 크레타 쪽은 예, 크게 제가 예, 관심이 없어갖고 못 봤었거든요. 지금 제주에 뭐 놀러와 있기도 하고. 예, 아무튼 뭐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거 정말 좀 대단한 테스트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제가 오랜만에 예, 재단 칭찬을 하죠. 이거는 어쨌든 아는 만큼 보인다고 누가 그랬잖아요. 그죠? 예, 요거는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노드의 그 상황이 각각 다른데도 티피에스를 천 정도 퍼포먼스를 내줬다. 더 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더 낼 수 있을 거예요. 예, 요게 그 영상인데, 예, <laughs> 이거 그리고 예, 창피한 거예요. 진짜 제 방송 일 년 반 넘게 보셨는데 이거 뭐, 어? 핸드폰으로 어, 버벅 있는데요. 아, 좀, 네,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예. 공부를 좀 하시라니까. 공부를 안 하니까 맨날 본인만 답답하시지. 예. 이거는 얘네가 그래픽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 버, 예, 그래픽 카드가 낮은 컴퓨터들은 버벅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드 참여 안 하셨잖아요, 여러분들. 노드를 참여한 다음에 버벅인 거랑은 전혀 별개의 문제인 거예요. 티피에스가 천까지 이렇게 나와준다. 아, 진짜, 진짜 대단한 겁니다. 네. 자, 아무튼, 네, 그렇게 해서 성공리에 맞춰졌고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어, 어, 뭐야, 솔라나는 티피에스 사천인데, 로커스 뭐 해봤자 천밖에 안 돼, 노드가 천백, 천 개밖에 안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은 아직 공부가 더 필요하신 분들이고, 예, 뭐 얘네도 물론 블록 그 자체가 높아요. 블록 높이 자체가 많긴 많은데, 네, 사천, 아까 사천대에서 삼천칠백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 보시면 true 티피에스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천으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솔라나랑 비등비등해서 했는데 합의 알고리즘 자체가, 솔라나 합의 알고리즘 볼게요. 예. 얘는 피오에이치라고 해가지고, 예, 최신 거 볼까요? 예, 비트, 비트코인하고 솔라나를 비교하면 안 되죠. 아무튼, 네.
예. 솔라나, 네, 그렇죠. 피오에이치, Proof of History, 알고리즘 덕에 신뢰할 수 있는 개발 도구와 자원을 제공한다고는 하는데, 예, 어쨌든 <laughs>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자를 미리, 네, 해놓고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아발란체를 한번 볼까요? 아발란체가 아니었지. 니어 프로토콜. 니어 프로토콜도 동적 sharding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다이나믹 sharding이라는 것을, 예, 계속 얘기해서 이거 올해 사월이라고 써져 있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이거를 구현하겠다고 얘네도 이 년이 넘었는데 실질적으로 다이나믹 sharding을 구현한 건 지금 로커스 체인이 이제 최초죠. 이건 확실하잖아요. 제가 맨날 재단을 제일 많이 욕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욕을 안 하는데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이제 또 욕을 하고 안 하고 제가 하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예, 저도 이렇게, 어, 봤을 때, 어, 블록체인 중에는, 어, one tier다 라고 볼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조금 더 성능을 높여서 보여줄 수 분명히 있었을 건데 그거를 안 보여준 부분, 분명히 안 보여준 게 맞을 거예요. 예, 그러면서 어, 게임이랑 실제로 이렇게 그 포트리스나 이런 거를 그 노드 위에서 한번 해보게 했으면 어땠을까 라고 그런 좀 아쉬움이 남는데, 예, 지금 여기 단톡방 한번 보면, 아, 이거 지금 이거 하면 안 되겠구나. 예, 아무튼 그 오늘 결과가 나온 게 있을 거라고 하는데 지금 버그 뭐 몇 가지 나와가지고 버그 잡, 잡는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제가 이거 끝나고 바로 멤버십방에서 얘기해 드릴게요. 네, 아무튼 인사하고요. 박진영님, 전상규님, 최양기님, 네, 희세님, 예, 김현철님, 조효정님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간만에 방송은 아니고요. 그래도 한 달에 한두 번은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간만에 방송은 아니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뵈가지고. 네. 지금 몇 분 보고 계시지? 아, 저 아무튼 여기에서 궁금사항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네, 아이디씨 센터나 음, 기타 다른 블록체인은 검증자를 미리, 어, 대기시켜 놓고 노드를 운영하는 반면 로커스는, 네, 누구나 노드를, 네, 어, 운영할 수 있기에 정말 다양한 변수 해야 하고 그것이 기술적으로, 예, 뒷받침돼야 음, 속도가 난다. 성능이 난다. 근데 여러분들 성능 다 봤죠? 예, 다이나믹하게 shard 쪼개지는 거 봤죠? 딱 이제 그 전에 얘기가 달라진 거. 달라질 수 있죠. 얼마든지. 이런 부분은, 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에요. 제가 몇 년 전이야? 어, 이천십구 년이잖아. 이천십구 년. 네, 오 년, 예, 오 년 전에, 예, 그때도 십이월이었으니까 정확히 오 년 전에 노드가 천오백 개 정도 되면 다이나믹하게 sharding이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건 오 년 전 얘기고, 얘네들 이제 최적화를 계속 찾을 거 아닙니까? 우리도 스타크래프트에 처음에 일꾼 미네랄에 하나씩만 붙였다가 나중에 최적화 돼가지고 미네랄에 일꾼 두 마리, 세 마리씩 가스통에 막 넣고 최적화 방안 찾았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그게 뭐 바뀌었다고 뭐 기술이 뭐 변경된 거 아니야? 그런 건 아, 아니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는 것 같고요. 어쨌든 shard가 정확하게, 네, 다이나믹하게 됐다. 물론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죠. 이거를 검증, 솔라나처럼 검증자 미리 이렇게 해놓고 sharding 시켜놓은 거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진짜 팔고 그냥 나가야 되는 거죠. 예, 아, 그거 뭐, 뭐, 저, 어차피 뭐 그런 사람 막을, 어차피 사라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팔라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laughs> 방송을 하는 사람이지만, 예, 어차피 뭐 그런 것까지 제가 뭐 신경을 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렇게 테스트 넷이, 아, 테스트가, 예, 뭐 잘 끝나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중간에 조금 이제 웨비나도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예, 뭐 어떻게 뭐 백 퍼센트 다 만족을 하겠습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원래 이런 것도 테스트도 뭐 내년에 곧 된다 하면서 로커스도 밈이 많잖아요. 로커스 밈이 많잖아요. 그죠? 밈이 많은 코인이에요. 이거야말로 밈 코인인데, 예, 뭐 계엄령도 선포되고 <laughs> 이것뿐만이 아니고 뭐 막 많죠. 네. <laughs> 다사다난한 코인이잖아요. 네, 토큰이지. 요게 빨리 이제, 어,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예, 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예, 댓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예, 공개방송 종료하고 멤버십으로 넘어갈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